네? 그새 까먹었어요.
아, 포인트 들어갈 뻔했는데.
자, 뒤에 보시면은 저희 그네가 나와 있습니다. 저번 콘서트 때는 침대.
지원이 형, 이거 너무 너무 아쉬운 것 같고 개인적으로 저 조카가 이 엉덩이 춤을 되게 좋아해요.
네. 어떤 거요?
엉덩이 춤.
아, 그래요? 우리 재진 씨 가운데로.
그러니까 앞에 댄스가 사실은 이거를 위한 거죠.
아, 그럼 거기부터 합시다. 이거부터 합시다. 이거부터 갑시다.
아니, 이거는 정말
자, 재진 씨가 제대로 보여주세요. 네? 자, 다시 그 부분 틀어주세요. 네. 같이. 이거를 누가 좋아해요?
조카가 네.
아, 정말? 아, 근데 조카가 하는 거 보고 싶다.
아유, 얼마나 귀여운데요.
예. 아무튼 이런 거였었죠? 네.
뭔가 근데 한 번만 하니까 되게 아쉽네요, 이거.
해보실래요?
이렇게 뒤로 이렇게 그 왜 JYP처럼.
그러면 그 코트 벗고 해주시면 안 돼요? 엉덩이가 잘 안 보여요.